개봉을 여기서 해야 되는구나. 사실은 아까 전에 대리점에서 개통한 거여가지고 뒤에 부분은 뜯었고 사실 안에도 뜯은 상태예요. <laughs> 구성품은 이 식 타입으로 바뀐 선 하나랑 이게 뭔지 몰랐는데 그냥 요거더라고요. 스티커? 사실 쓸모없는데 그냥 이거 넣는 그 콘센트나 줬으면 <laughs> 좋겠는? 이거는 아까 전에 그 대리점에서 이미 케이스를 끼워주셨고 예쁘죠? 이 케이스를 한번 빼볼게요. 더 예쁨. 예쁘죠? 실물이 더 예뻐요. 그리고 노래를 틀면은 사실 큰 기능은 없는데 이렇게 하면 다이나믹 아일랜드 여기 있죠? 사실 아직 쓸 줄을 몰라가지고 엄청 익숙하진 않은데, 그리고 제가 원래 10S 썼었는데 이게 색감이 생각보다 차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.
아, 보이시려나? 이것도 최대인가? 생각보다 뭔가 오줌 액정? 느낌이에요. 요 폰이 더. 끊어. 보이세요? 근데 밝기는 요게 더 밝은 것 같은데 사진으로 보여드리면 되려나? 이게 방금 찍은 건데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네.